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의 코인은 아발란체입니다. 여러분들 아발란체 한동안 상승 나와주는가 싶더니 장 상황과 맞물려 연이은 하락에 혹시나 매도해야 하나 고민이 많으시죠? 여러분 다른 코인도 아니고 아발란체는 무조건 가져가셔야 합니다. 제가 가져가셔야 하는 이유 뒷부분에 당연히 그 근거 자료 풀어드릴 건데요. 우선 요즘 장 상황도 너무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드시고 힘내시라고 보시면 누구나 푸실 수 있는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 받으실 수 있는 짧은 퀴즈 한번 이벤트 가지고 와봤습니다. 퀴즈 풀어보시고요. 꼭 스타벅스 기프티콘 챙겨가시고 이번 주 실전 매매 내역으로 대응 전략 한번 보시고 아발란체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주연의 코인 방송 이번에 한번 구독자 폭발적으로 늘려보고자 시청자 퀴즈 이벤트 가지고 왔습니다. 솔직히 제 채널 아직 로직 잡히기 전이라 참여하시는 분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 요즘 장 분위기 어렵죠. 이거 어렵지 않은 퀴즈니까요. 이거 꼭 맞추시고 커피 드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착순 500분인데 현재 기준으로 350여 개 남았습니다. 문자 보내시면 그냥 당첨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4월 13일 최대 암호화폐 행사가 열린 국가는 어디일까요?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하는 포인트 이거 맞추실 수 있으면 이제 투자 고수의 길에 들어서신 거예요. 기간은 전부 소진될 때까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010-7681-2733번으로 이 퀴즈의 정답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보내주신 번호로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락세 강하게 나와줬던 이 19일자 종목 대응 먼저 보시면은 이 밀크코인 한동안 이 급등으로 핫했지만 이 모회사 이 야놀자의 이 나스닥 상장 추진 수혜주였기에 이 19일 영국 소비자 물가지수 나오자마자 거시경제 흐름 세게 받는 종목이고 이 업계 루트 통해서 들어봐도 당분간 이렇다 할 이 호재가 없는 것으로 파악돼요. 물려서 들어오신 홀더분들께는 안타깝지만 이 전량 매도 말씀드렸고요. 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손절의 기준을 세우시고 떠나 보내시는 것도 할 줄 아셔야 현명한 투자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위기 속에서 오히려 기회가 보인다 말씀드렸죠. 이 리플에 이어 비트렉스의 알고랜드 등으로 이어진 이 SEC의 이 만행 속에서 이 게리 겐슬러가 4년 전 했던 이 발언이 재조명되면서 이 게리 겐슬러의 해임과 함께 지금 이 SEC의 힘이 빠져가고 있는 지금 이 증권형 토큰인 폴리메시가 바이낸스의 이 노드 오퍼레이터, 노드 운영자에 합류된다는 이 4월 20일 오후 4시에 이 호재와 함께 SEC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 1시간 봉으로 보셨을 때 보시면은 호재 발표난 4시부터 바로 이렇게 이 70% 가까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 리플 수혜주들 주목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여러분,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 제가 이거 공유해드린 시간 보시면은 오후 2시 26분 발표가 나기 전이죠. 여러분, 이런 업계 소식은 개미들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이런 급등 나와주는 호재 미리 아는 건 암암리에 도는 이 비공식 업계 루트뿐입니다. 하지만 뭐 눈치 빠른 투자자시라면은 이 결제, 증권, 전송 관련 이 리플 수혜주로 눈여겨보시고 저희처럼 이렇게 탑승하셨겠죠. 하지만 아직 많은 분들이 이런 수혜주를 아직 알아보고 눈여겨보는 게 아직은 힘드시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렇게 정보 받고 하루에 3분만이라도 공부하시면서 보시는 눈을 키우셔야 합니다. 다행히 건방진 아발란체 요놈님은 이번 하락장이 현물단다 들어갔다 손실 보셨었는데 바로 복구하셨다고 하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19일부터 이 작년 FTX 때만큼은 아니지만 또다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도움 요청하시면서 이분들처럼 연락을 주시고 계십니다. 제 이 정보력으로 작게나마 여러분들의 이 수익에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에서 사실상 그 패권이 현재 중국으로 완전 넘어간 지금 이 미국이 최후의 발악으로 이 SEC로 저스틴 송 고소해서 후오비 묶어버리려 하고, 이제 SEC는 좀 식상했는지 CFTC까지 끌고 와서 바이낸스까지 공격을 했는데요. 현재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은 중국 시장 완전 개방 전 이 홍콩을 이 중국의 베타 테스트로 삼고 그 중심에는 이 웹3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이 홍콩까지 다녀온 이유이고요. 이 웹3 시장이 선두에 서기 위해 지금 많은 기업들 보시면 이렇게 굴제 대기업 구글도 클라우드 사업부 내 웹3 팀을 신설했고요. 우리에게 친숙한 네이버와 카카오는 물론 이 국내의 게임 기업들 넷마블이나 컴투스, 펄어비스, 크래프톤에 이어서 이 위메이드까지 정말 이 굴지 대기업들이 이 웹3 시장에 발빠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웹3란 간략하게 대기업이나 기관에서 관리하던 웹2를 이 대기업이나 기관이 간섭하지 못하게 그 개인들에게 권력을 분산하는 이 탈중앙화 방식을 통해서 사용자가 직접 시스템을 만들고 운영 소유해서 거대 기업이 아닌 개인들에게 권력을 분산하는 시스템인데요. 제가 곧 이 6월 홍콩 시장 개방 전 이 수조 원의 중국 자본이 들어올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이 시진핑이 이 중국 재진출을 허가한 코인 명단을 공개해드릴 건데요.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셔야 합니다. 이 홍콩 시장 본격 개방 전 이 홍콩 웹3 협회 출범. 여기 밑에 내용 보시면은 이 홍콩 웹3 협회는 홍콩 주재 여러 중국계 자본기관과 중국 공정원 원사 보시는 것처럼 대놓고 중국 세력이 장악하겠다고 협회까지 출범해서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들 이 홍콩 시장에 수천조의 이 중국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홍콩 시장 개방까지 2개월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 5월 초중순부터는 무조건 이 홍콩 시장 개방 전 수혜를 받을 코인들이 이 중국의 엄청난 자금력과 함께 이 순환매로 급등이 나와줄 건데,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건 이 현재 조정장은 지금 세력들이 곧 급등이 나와줄 그 코인들을 조용히 매집하고 이 다오이론 추세 진행 과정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좌절의 국면으로 공포 국면에서 이 개미 투자자들의 실망 매물, 즉 패닉 셀 개미들의 수량을 털어내고 있는 기간인 겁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항상 이 위기 속에서 옵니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자료가 이 중국의 주석 시진핑이 이 중국 재진출을 허용한 코인들 명단인데요. 제가 이 명단 정말 이 3월 초부터 보여드렸는데 소름 돋게도 보시면 이렇게 이 아발란체와 네오, 퀀텀, 알고랜드 그리고 쿼크체인까지 이 홍콩 웹3 페스티벌에 주력으로 참가한 업체 외에도 이 홈페이지에 올라오진 않았지만 이 크고 작은 부스로 이 시진핑이 중국 진출을 허락한 이 모든 프로젝트들이 이 홍콩 웹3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잠깐 정지 누르셔서 확인해 보시고 본인이 소유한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은 꼭 저에게 이 평단 남겨주시면 이 평단에 따라 여러분이 가지신 코인을 물타기를 해야 할지 아니면은 이 5월 초에 이 급등이 나올 코인으로 갈아타기를 하셔야 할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잘 보시고 본인이 가지신 코인이 있다면은 꼭 저에게 이 평단 아래에 보이시는 010-7681-2733번으로 남겨주시면은 종목 진단 100% 무료로 시청자 감사 이벤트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보고 계신 자료 중에서 당장 이 5월 초 다음 주죠. 다음 주부터 먼저 상승이 나와줄 코인 현재 이 중에서 이 두 종목 정도 추리고 있는데요. 이 현재 조정장으로 인해 매집 적기라는 점 때문에 이 시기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에 최대한 빠른 연락 남겨주셔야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 두 종목의 상승 순서에 관해서도 저도 홍콩 정보통 통해서 정보 받는 대로 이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 호가창 모니터링과 함께 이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는 부분이라 영상에서 다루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이 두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손실 꼭 한 번에 만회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